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구 절에서부터 삼십이 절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구 절에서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구 절에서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그립바 왕이여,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르지 아니하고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 온 땅과 이방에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나를 잡아 죽이고자 하였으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늘까지 서서 높고 낮은 사람 앞에서 증언하는 것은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말한 것밖에 없으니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시리라 함이니이다 하니라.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매 베스도가 크게 소리내어 이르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하니 바울이 이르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왕께서는 이 일을 하시기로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하노니 이 일에 하나라도 아시지 못함이 없는 줄 믿나이다. 이 일은 한쪽 구석에서 행한 것이 아니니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왕과 총독과 버니게와 그 함께 앉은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물러가 서로 말하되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 하더라. 이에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석방될 수 있을 뻔하였다 하니라. 아멘. 오늘 제목이 새벽에 제가 다시 보니까 굉장히 도발적이고 과격하게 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어디에 미쳤습니까? 여기서 미치다는 표현은요, 도달하다라는 표현입니다. 어디에 도달했느냐, 어디에 도전했느냐, 뭐 이런 뜻을 함의하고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은요, 아그립바 왕에서 아그립바 왕 앞에서 메시지를 전하는데 특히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거든요. 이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는 바울의 태도를 보여주는 구절이 십구 절입니다. 십구 절 제가 읽습니다. 아그립바 왕이요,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르지 아니하고. 이 사도 바울의 십구 절의 고백이 무엇을 보여주냐면요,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지 않고 살아왔다. 지금 또한 하나님 뜻을 거스르지 않고 있다. 하나님 뜻에 순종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 뜻에 순종하면서 이 중심을 지켰고 이 편의를 따라서 좌고우면하지 않았다. 이 죽음의 위협 속에서도 복음만을, 복음만을 전했을 뿐이다. 이렇게 변론하고 있는데요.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그 변론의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 이 복음에 대해서 선포했거든요. 근데 이 복음이 선포되니까요. 이 복음은 하나님 나라 아닙니까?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선포, 예수님이 왕 되시다, 왕이시다라는 선포를 하니까요. 반응이 나오거든요. 그 반응이 이십사 절입니다. 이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매 베스도가 크게 소리내어 이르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하니, 이 베스도가 이 바울의 변론을 듣고 아, 그가 미쳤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너는 미쳤다. 요즘 엠지세대가 쓰는 이제 용어 중에 폼 미쳤다 이런 표현은요, 굉장히 남다른 스타일을 가지고 있거나 남다른 어, 그런 비범, 비범한 범상치 않은 그런, 어, 모습을 갖고 있다. 뭐 이럴 때 이런 표현을 쓰는데 그런 의미는 아니고요. 정신이 온전치 않다라는 우리가 흔히 쓰는 아, 그런 의미가 맞습니다. 원어적으로도 미쳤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들은 베스도가 바울에게 미쳤, 미쳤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결국 이 세상의 가치와 이 세상의 여러 가지 어, 생각들, 질서와 얼마나 다른지를 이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제가 이천십이 년 얼마 전에 이사를 했었는데 올 초에 이사하면서 제가 올해 묵혔던 수첩을 꺼냈습니다. 제가 이천십일 년도, 십이 년도에 사용했던 수첩이었는데요. 그 수첩에 보니까 지금은 적고 있지 않는데 그, 거기에 보니까 사자성어가 앞에 딱 적혀있더라고요. 불강불급, 혹시 무슨 뜻인지 아시겠습니까? 미치지 않으면 미치지 못한다. 어, 무엇에 올인하지 않으면요, 도달하지 못한다는 표현이 이 불강불급입니다. 어떤 일에 올인하지 않으면 어떤 것도 이룰 수 없다. 그러니까 미쳐야 미칠 수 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뭐에 미쳤습니까? 복음에 미쳤죠. 이 복음에 미쳤, 미쳤기에 하나님의 뜻에 도달할 수 있었습니다.
아그립바 왕은 이 복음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이 아그립바 왕도 이 복음을 거부합니다. 이 복음이 무엇입니까? 아그립바 왕이 복음을 거부한 것은 굉장히 어, 당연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아그립바 왕은 왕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복음을 수용한다는 것은요, 우리가 섬기던 주인이 바뀌는 거거든요. 내가 내 삶의 왕좌에 있다가 이제 그 내 마음의 자소, 또 내 삶의 주인 자리를 예수님께 내어드리는 것이 이렇게 예수 믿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다면 내가 왕에서 내려와야 되는데 아그립바는 직위 자체가 왕이거든요. 그 자신이 하야를 해야 되니까 그게 싫은 겁니다. 그래서 섣불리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아, 베스도도 아그립바 왕도요, 이 복음에 저항하고 있습니다. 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바울이 오늘 받는 재판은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다섯 번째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약 이 년간 다섯 번째 재판을 받고 있는데요. 자신의 이 무죄를 입증하는 변론 중에 있거든요. 그런데 이 내용의 어디에 자신의 무죄 입증을 위한 변론을, 변론을 찾아볼 수 있습니까? 전혀 그렇게 찾아볼 수 없고 오직 복음만을 선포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변론의 초점은요, 자신의 무죄를 입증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데 강조점이 있었습니다. 우리 이십구 절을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아멘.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한다. 결박된 것, 지금 수인의 모습 말고 그거 빼고는 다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한다. 이것은 뭘 의미할까요? 사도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도상에서 예수 믿는 사람 죽이러 가다가 예수님 만나, 만나죠. 그때부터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왕으로 모시고요, 하나님 나라를 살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 자녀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복음에 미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근데 자기와 같이 자신의 삶의 왕자의 자리를 예수님께 내어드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복음에 미친 삶을 살아야 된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 대목입니다. 이십사 절을 다시 보면요, 베스도가 뭐라고 하냐면 너 미쳤다, 바울아 너 미쳤다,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아, 그것은 바울이 지금 자신의 무죄를 입증할 수 있는 어쩌, 어찌, 어찌 보면 마지막 어떤 기회인데요. 그때 오히려 그 기회를 선, 그 이용해서 선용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도무지 납득이 안 되는 겁니다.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가말리엘 문화, 이 좋은 이 학벌이 있다는 걸 알고 있는데 이런 스펙을 가지고 공부에 너무 올인했기 때문에 정신이 온전치 못하게 된 거 아닌가 이렇게 의아해하고 있습니다. 아그리파 왕도요, 이십팔 절에서 조롱 섞인 비아냥을 거리면서 이야기하거든요. 지금 바울이 정상적인 판단을 하지 못하고 있다. 이 복음을 전하는 것, 자신의 무죄 입증이 아니라 복음 전하는 사도 바울을 보면서 이 두 명 다 이 당황하고 있는 중입니다. 바울이 이렇게까지 복음에 미쳐서 복음을 전한 이유는요, 두 가지로 보이는데요. 첫 번째는 삼십이 절 때문입니다. 삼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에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석방될 수 있을 뻔하였다 하니라. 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중요한 말을 하고 있는데, 어, 가이사에게, 황제에게 상소하지 않아, 아니하, 아니하였더라면 석방될 수 있을 뻔했다. 그러니까 로마로 어, 이송되지만 않는다면 오히려 석방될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가이사에게 상소한 것을 철회한다면 풀려날 수 있다는 건데요. 그럼에도 바울의 선택은요, 로마에 가는 것이었죠. 주께서 바울에게 찾아오셔서 그 외로운 밤에 찾아오셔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바꿔 표현하면 로마에서도 복음을 전해야 할 것이다. 사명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가이사에게 가는 것이 자신의 죄를 무죄함을 입증하고 석방되는 길이 아니라 오히려 이 감옥에 가는 길임에도, 길을, 길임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요, 로마로 갑니다. 그러니까 사명 때문에 가는 거죠. 바울이 이렇게 정상적인 판단을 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고 있는 첫 번째 이유는 사명 때문이었습니다. 두 번째 이유가 이십오 절에 나오는데 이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바울이 이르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복음에 미치고 복음을 전하는 이유, 그것은 이 복음이 어, 참되고 온전한 것을 어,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게 참된 진리를 발견한 거죠. 온전한 진리를 발견한 거죠. 이 하나님의 영광을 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온전하고 완전한 복음을 만났기 때문에 거스를 수 없이 이 복음을 계속해서 미친 듯이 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사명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이 복될 수 있는 것은요, 이 사명에 온전히 순종할 때입니다.
혹시 지금껏 어딘가에 미친 적이 있으십니까? 대부분은 사랑에 미친 적이 있고요. 어떤 연구에 미친 적이 있고 또 프로젝트에 미친 적이 있습니다. 공부에 미친 적도 있죠. 우리 각자가 어딘가에 몰두합니다. 거기에 올인합니다. 예, 저는 복음에 미친 적이 있습니다. 뭐 지금은 아니냐? 아, 아닌 건 아니지만 완전히 모든 시간 올인했던 적이 있는데요. 이 군대 가기 전 일 년간 매주 금요일, 주일 두 번 시간을 쪼개서 복음을 전하고 다녔거든요. 신대원 삼 년을 보내는데요. 그중에 이 학년, 삼 학년 때는 매주 목요일에 저희 신대원에 있던 근처에 어, 과기대가 있었거든요. 과기대 매주 목요일마다 갑니다. 거기서 시간을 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 년 동안 복음을 전했고 에스에프씨 간사로 칠 년을 제가 섬겼는데 그중 사 년 동안은 캠퍼스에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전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 오기 전에 직전 교회에서 제가 육 년간 일주일에 화, 수, 목, 목요일 심야, 또 주일, 일주일에 네 번을 매일 거의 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빠지지 않고 복음을 전했거든요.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지금 여기서 왜 안 하냐 뭐 이런 말을 비교하려고 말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올인하면서 내가 언제 다시 이 복음에 미칠 수 있겠느냐, 이 모든 삶을 던졌던 적이 있습니다. 아, 그렇게 하니까요, 미치니까요, 미친 결과가 오더라고요. 열매가 있고요. 캠퍼스에서도 또 제가 전했던 복음 때문에 지금은, 그때는 열매를 보지 못했지만 지금은 그 많은 열매를 볼 수 있었습니다. 대단한 리더들이 많이 나왔고 대단한 믿음의 사람들이 많이 배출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복음에 미친 적이 있으십니까? 이 복음에 미치면요, 하나님 뜻에 도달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하나님 열매가 맺혀집니다. 우리 매일의 삶 속에서 복음에 미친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에 더사랑 미션 컨퍼런스를 통해서 선교사님들의 삶을 한마디로 축약하면요, 복음에 미친 삶을 살고 계시구나. 저는 이렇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런데 과연 저는 질문을 던졌어요. 제 스스로. 과연 나는 지금 복음에 미친 삶을 살고 있느냐? 굉장히 좀 부끄럽고요. 유진 피터슨이 말하는 것처럼 껍데기 목회자가 아닌가, 이를 스스로 너무 이제 좀 극단적으로 생각하기조차도 했습니다. 복음에 미쳐야 되겠습니다. 풍삼초 지금 마지막 주를 달리고 있는데 복음을 통해서 날마다 복음에 헌신하고 올인해야 우리가 하나님의 뜻, 하나님 나라에 도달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도 내게 주신 이 구원의 은혜의 감격함으로 감사함으로 이 복음 전하는 일에 헌신하고 동참하는, 그래서 많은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는 생명구원의 역사를 경험하는 하나님의 뜻에 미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이십 장 구 절인데요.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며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제가 군대 갈 때 제 후배 중에 한 명이 써준 편지에 있던 말씀이었는데, 이 말씀이 제 군대 생활 동안 저의 이 신념과 같은 말씀이 되었고요. 이 말씀대로 매일 군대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어딘가에 미치면요, 미치게 됩니다. 기왕이면 이 복음에 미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복음 전할 때 언제나 저항을 맞이하거든요. 그럼에도 어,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복음을 위해서 살기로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복음 전할 때 그러면 내가 진짜 미치고 죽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고 생명구원의 역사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영광의 길을 인도하신다 사실을 깨닫고 오늘도 이 복음에 미치고 그래서 하나님 뜻에 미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 개인적으로 각자가 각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대로 결단하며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과연 내가 지금 복음에 미치고 있느냐? 하나님, 부끄럽고 부끄럽고 부끄럽습니다. 매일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지만 진정 모든 시간을 저 복음에 미쳐 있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 회개합니다. 올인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예수님 전하기를 원합니다. 내 삶 속에 나의 말과 행동과 표정과 말투와 모든 언행심사를 통해서 모든 시간 동안 예수의 향기가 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어딘가에 미치지 못하면 미칠 수 없다라고 했는데 하나님 복음에 미친 자가 되게 하여 주셔서 무슨 일이든 어떠한 형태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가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부족하고 연약한 인생이지만 주님이 이 주의 복음 전하는 통로로 귀하게 사용하여 주셔서 아직도 고통받고 있는 영혼들, 아직도 예수님 만나지 못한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은혜가 있도록 주님께서 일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남은 삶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 복음에 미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어, 우리 교회가 이 선교적인 삶을 위해서 이 오리역 일 번 출구에 자리 잡았는데요. 지난 이 년간 우리 교회가 자리 잡기 위해서 얼마나 애썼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앞으로 어, 이제 계속해서는 이번에 이 하나님께 주신 메시지대로 어, 선교적, 선교적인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어, 이 지역과 다음 세대와 또 이 나라와 세계를 품고 기도하고 또 주의 이 사랑을 전하고 또 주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선교적인 교회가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시도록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어, 계속해서 Missional Life 시리즈 삼 주가, 삼 주간 진행되는데 그 모든 여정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시고 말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풍삼초 아까 언급드린 것처럼 마지막 주를 달리고 있는데 이 풍삼초를 통해서 복음에 다시 한번 재헌신하고 복음의 감격과 기쁨을 경험하고 복음의 열매가 맺히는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도록, 또한 우리 교회가 사역하고 있는 모든 사역들 가운데 모일 때마다 만날 때마다 은혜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도록, 특별히 이번 주일에는요 풍삼초 종각 모임이 있거든요. 우리가 함께 복음에 나눴던 것들을 같이 간증하고 같이, 같이 나누는 시간입니다. 그 모든 시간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다락방 모임, 또 순장 모임, 또 모든 어, 모임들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은혜 주시도록, 특별히 오늘 수요 기도회 가운데도 어, 말씀하여 주시고 은혜 덧입혀 주시도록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신 후에 개인 기도하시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더사랑교회를 통하여서 일하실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기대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이곳에 또 자리 잡게 하시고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선교적 교회로서 이 선교적인 삶을 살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언행심사를 통하여 주의 복음이 증거될 수 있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통해서 일하여 주시고 오늘도 이 더사랑교회를 통하여서 간섭하셔서 이 지역의 복음화, 다음 세대의 복음화, 이 민족의 복음화, 세계의 복음화의 역사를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 풍삼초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 Missional Life 시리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복음에 계속해서 우리가 반응함으로 하나님 우리 가운데 놀라운 복음의 열정이 타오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복음이 흘러넘쳐서 우리를 통하여서 이 주변 지역에 또는 다음 세대 가운데, 세계 가운데 계속해서 이 샘솟듯이 흘러나는 이 능력으로 하나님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오늘 수요기도회 가운데 은혜 주시고 이 말씀 전하는 자, 듣는 자, 또 찬양 인도하는 자 모든 자들이 은혜 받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 뭐 순장 모임과 또 다락방 모임과 모든 모임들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일 때마다 만날 때마다 기쁨이 있고 감격이 있고 소망이 넘치고 은혜가 넘치고 도전하는 그런 은혜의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간섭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 우리가 드리는 개인의 간구와 또 부르짖음과 또 작은 신음에도 하나님 외면하지 마시고 응답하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선한 것으로, 최선의 것으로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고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